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UX 링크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4년 12월 26일 목요일 11시 27분 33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UX 링크가 저점 부분에서 한 733%, 와우, 733% 정도 이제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뭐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걱정을 하는 건 뭐예요? 고점에서 물려있다, 5,000원에서 물려있다, 4,000원에서 물려있다. 지금 현재 4,000원 이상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한 30%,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30%가 지금 현재 UX 링크 코인을 매수를 하셔가지고 4,000원 이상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4,000원 가격을 딱 찍어 놓고 지금 현재 4,000원 가격에서 주가가 몇 프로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까? 34%, 아우, 34%, 마이너스 34% 좀 하락이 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요. 만약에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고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지금 현재 가격을 보시게 되시면은 마이너스 53%로 지금 현재 물려 있다. 내가 이제 UX 링크 코인을 모르고 내가 매수를 했는데 고점에서 5,000원 이상에서 매수를 한 탓에 지금 현재 마이너스 50% 좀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좀 집중 좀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바로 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같이 한번 힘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좀 최근에 좀 등락률이 좀 심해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FOMC 정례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이제 금리를 내년에 한 4회 정도 인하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FOMC 정례회의에서 뭐라고 바뀌었죠, 여러분들? 내년에 2회 정도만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새로운 국면에 따라서 금리 인하 시기가 좀 늦춰질 것이다 라는 그런 개 같은 소리를 하는 바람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왔고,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오면서 요 수급이 여러분들 어디로 갔어요, 여러분들? 요 수급이 이제 신규 상장 코인으로 수급이 지금 현재 쏠렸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 코인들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였다? 신규 상장 코인으로 수급이 이동을 하면서 UX 링크 코인이 단기 바닥에서 한 700% 이상 상승이 나왔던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지금은 음봉을 보시게 되시면 음봉에서 음봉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졌어요, 여러분들. 요것은 이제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고래 물량들에 대한 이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래 물량에 대한 대규모 물량들이 이탈을 하였다. 그러다 보니까 음봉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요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유엑스링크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어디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0.618 고점 대비해서 0.618까지 하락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0.618까지. 0.618 하락 구간에서 만약에 돌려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바닥에서 고래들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것이고, 만약에 0.618 구간에서 만약에 0.618 구간을 지지하지 못하고 만약에 하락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가 있어요? 1740원까지 조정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조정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좀 어떻게, 나 지금 고점에서 물려 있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좀 어떻게 좀 해야 될까? 다시 한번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말씀을 주신다면, 제가 또 다시 한번 방송을 좀 찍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유엑스링크 코인 뭐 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저는 걱정을 안 하지만, 제가 걱정을 하는 것은 요 가격에서 4,000원 이상에서 가격을 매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30% 이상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0.618 가격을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지켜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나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요 음봉의 거래량, 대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고래 물량들이 전체적으로 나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락은 피할 수 없어요. 하락은 피할 수 없지만 0.618 구간을 계속적으로 지켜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래 물량들이 뭐 한 번에 뭐 요거 봉 하나에 다 털었다, 물량을 다 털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 오산이에요, 여러분들. 절대로 세력들이 이 음봉 하나로 물량을 다 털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절대적으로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중심 라인까지. 중심 라인까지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중심 라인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4,000원 구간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요런 내용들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더 올라갈 줄 알았어요. 유엑스링크, 모카버스, 코인 시세에 대한 반토막에 따라서 모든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울먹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하나 볼 거는 유엑스링크가 업비트에서 한 달에 5조 5천억에 대한 매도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큰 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왔다. 약 2조 1,100억에 대한 물량들이 나오면서 UX링크가 폭락이 나왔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모든 심리를 지금 이제 공포에 몰아내고 있어요. 공포에 몰아내고 있다라는 것은 이것은 무슨 타이밍입니까, 여러분? 매수 타이밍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0.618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돌파가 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0.618 구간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가격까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 가격 한 1,300원대까지 주가가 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좀 많이 힘드신 분들 좀 힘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비트코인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더리움 코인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지금 요거 조정 나왔다라고 해서 뭐 매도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좀 긴 호흡을 갖고 좀 UX링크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에 대한 일시적 조정 정도로 해석이 되며 충분히 재차 눌림이 진행된 만큼 다시 한번 반등할 자리를 만들어서 8,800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한 번 정도 쌍바닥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PPI 지수, 뭐 CPI 지수, PCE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사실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IQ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